그동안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취소되거나 축소됐던 지역의 축제들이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. 관객들이 오래간만에 대면으로 열린 축제를 즐기기 위해 현장을 찾았는데요. 부천 상동 일대에서 부천국제만화축제가 열렸다면 부천역 마루광장에서는 제칠 회 부천세계 비보이 대회가 지난달 삼십 일부터 사흘간 열렸습니다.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린 이번 대회에는 이십일 개국에서 온 댄서 이백여 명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.
정말 삼 년 만에 나와서 너무 일단은 기뻐요. 그동안 그래도 저희가 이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비대면으로 굉장히 약간 좀 가슴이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굉장히 있었고, 모두가 이렇게 서로 대면하면서 그동안 좀 억눌러 왔던 걸 좀 해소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대회의 주종목은 브레이킹, 개인전, 단체전을 비롯해 비보이, 팝핑, 힙합 등을 비롯한 모든 춤 장르를 합친 개념의 올장르 퍼포먼스 등이었습니다. 관중들은 오래간만에 눈앞에서 펼쳐지는 춤꾼들의 대결에 큰 박수를 보내며 환호했습니다.
비보잉이 브레이킹이 되게 그 많은 연습이 필요한, 기본기조차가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저렇게 배틀 잘하는 거 보면은 대단해요.
부천 세계 비보이 대회는 부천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비보이팀 진조크루가 주관하고 있습니다. 한편 브레이킹이 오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가운데 오는 이십일 일부터 이틀간 세계 선수권 대회가 올림픽 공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